밀라 셋업 착용하고 계세요.
네. 저 아까 선아 씨가 입었던 코라 블라우스 내추럴을 제가 입고 그 위에 밀라 셋업을 입었어요. 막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나요? <laughs> 저희 마고 셋업이 이렇게 나왔었죠, 한번.
블랙. 마고 셋업은 블랙으로만 나왔어요.
블랙으로. 이것도 꾸준히 많이 좋아해 주신 제품이에요. 추울 때 이거만한 게 없다 하면서 항상 추울 때는 무조건 린넨 위에 마고 셋업 같이 입고 이렇게 외출을 하시는. 근데 그거에서 조금 밝은 그 마고의 다른 버전이라고 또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원단은 이렇게 내추럴. 얘는 아까 그 선아 씨가 입었던 그 원피스보다도 더 두꺼운 린넨을 사용했어요. 또 조직감 보이시죠? 굉장히 멋져요. 요것도 원단이 끝났어요, 이제. <laughs> 그래서 저희 일단 만들어 놓은 것까지 판매가 되면은 끝나는 그런 제품입니다. 이번에는 마고가 훨씬 더 얇은 느낌이네요. 마고는 본딩을 했어요. 안에 2온스 본딩을 했고 안쪽은 코튼으로 마무리를 했고 이것도 양면으로 착용하실 수 있게 제작은 되었어요. 안쪽에 단추도 다 달아서 완성이 됐고 이 제품은 조금 더 포근하게 입어보자 해서 안쪽에 퍼를 넣었어요. <laughs> 이게 저희도 처음 이제, 전에 그 머플러도 퍼와 이렇게 믹스를 해서 한번 만든 머플러 있었죠. 이렇게 크게 이렇게 두르는 그것도 한겨울을 엄청 잘 활용할 수 있는 머플러인데 안쪽에 퍼를 사용했어요. 그리고 이 퍼는 울 30이 들어간 퍼입니다. 그래서 울도 들어가 있고 겉에 린넨도 조금 도톰한 게 있으니까 더 따뜻하게 착용하시기 좋은 그런 베스트예요. 그리고 셋업으로 스커트도 같이 나와 있죠. 같은 원단으로 스커트를 만들었고 마고의 요 라인보다는 조금 더 올렸어요. 위를. 라인을 조금 더 올렸고 마고는 안쪽에 그 본딩 처리를 했는데 요거는 이제 본딩 없이 그냥 좀 더 볼륨감만 살려주는 그 느낌으로 제작이 되었어요.
근데 원단 자체가 두께감이 느껴지는 원단이라 겨울철에 요거만 입으셔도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을 거예요.
두께감이 더 있어요. 이렇게 셋업으로 입으셨다가
저도 요거 위에 한번 입어볼까요?
네, 같이 한번 보여드릴게요.
마고보다는 조금 가벼운 감이 있겠네요.
여기 주머니가 이렇게 또 있어요. 주머니 있어서 다른 린넨 원피스 위에 같이 또 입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블라우스처럼 연출을 하셔서 베스트 같이 입어주시면, 베스트의 앞쪽 버튼은 이렇게 달려있고 뒤쪽 버튼 뒤집어서 한번 더 입어볼게요. 뒤집어서 입었을 때도 굉장히 사랑스러워요. 예쁘죠? <laughs> 요렇게 매치할 때는 또 다른 옷의 느낌이 나니까 퍼 부분이 앞으로 나오게 해서 버튼 또 이렇게 양쪽 다른 버튼을 달아줬고요.
이것도 사이즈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오픈하셔도 되고 버튼을 채워서 입으셔도 되고
보시면 마고가 조금 더 넥라인이 위로 올라와 있어요.
팬츠에다 이렇게 걸쳐주셔도 좋고 요즘같이 아침 저녁으로 추울 때 베스트나 숄 이런 거 갖고 다니면서 걸쳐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마고의 디자인에서 넥이 조금 더 내려왔어요.
내려오고 어깨선도 조금 들어왔어요. 이게 아무래도 펄을 같이 사용하다 보니까 린넨만 사용했을 때는 사실 뭔가 이렇게 좀 플랫한 느낌이라 괜찮은데 자칫하면 뭔가 과해 보일까?
맞아요. 부피감이 좀 있으니까.
뭔가 부해 보일까? 이런 적정선을 찾아서 디자인을 하다 보니까 요거를 이렇게 살짝 넣고 넥라인도 조금 파면서 그 부해 보이는 느낌을 좀 없애줬어요. 사이즈도 굉장히 넉넉하고요.
이렇게 잘 다닐 것 같아요. 추울 때는 진짜. 코트 하나 걸쳐주고.
이렇게. 마고.
마고 베스트 두께감보다는 훨씬 더 두꺼워요. 두께감이 이렇게. 그쵸? 오, 되게 얇게 보이네요.
차이가 확.
<laughs> 얘는 본딩은 없어요.
<laughs> 마고 베스트도 따뜻해요, 근데.
본딩 되어 있지 않고 그냥 원단 한 겹에 이렇게 퍼랑 같이 매치를 한 거.
단추도 좀 보여드릴까요? 단추?
단추도 이런 단추를 썼고 여기 4개니까 앞이 목이 더 파여서 단추가 3개로 들어갔어요.
단추도 안쪽에는 이렇게. 이 단추도 사실 자세히 보셔야 되는데 뭔가 이렇게 약간 눈 내린 것처럼 <laughs> 이게
요 옆도 너무 예뻐요. 예쁜 단추를 찾아서 사용하고 있다는 거.
네. 저희 단추 참 중요하게 생각해요. <laughs>